안녕하세요. 여행하는 펠릭스입니다. 저는 지금 프놈펜의 가장 오래된 사원이자 이 프놈펜의 이름의 기원이 되기도 한 왓프놈 사원에 가고 있습니다. 아, 저기서 티켓을 사야 될 것 같아요. Hello. 왓프놈 one ticket? What? How much? One dollar? 이 티켓 부스에서 이렇게 외국인들한테는 일 달러에 티켓을 판다고 하네요. 이 티켓 사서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 보다 보면 이런 석조 구조물들도 있네요. 아, 힘들어. 너무 덥네요. 이제 왓프놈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왓프놈입니다. 여기 사원하고 뭐 구조물 이런 것들도 보면서 이 사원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이런 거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크죠? 왓프놈 사원에는 이렇게 산책길도 있으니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산책도 하면서 이곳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아, 푸르르다. <laughs>